여유 타지나요? <laughs> 자, 사람이 여유롭게 살아야죠. 청귤도. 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청귤에이드도 되게 맛있어요, 지금. 약간 알코올 향이 좀 나요. 알코올 맛이 좀 좋습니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바람 불고. 노래도 노래가 되게 좋아요. 어? 하늘에서. 네, 청귤청이 좀 오래된 것 같긴 해요. 아, 문박사님 제주도 놀러 오세요. 토요일에 맞춰서 놀러 오시면 같이 걸어 다닙시다. <laughs> 같이 걸으시죠. <laughs> 자, 다 오세요. 다 오시면 같이 한번 걸읍시다. 토요일에 오세요. 네, 토요일에 오시면 같이 걸으실 수 있습니다. 머니, 사실 성수기 지나서 오세요. 그러면은 <laughs> 문박사님. 아, 충청도. 리트리버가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저한테 반응을 한 건 아니고요. 저희 꼬마 친구들이 자전거 타고 와서. 천안호두 과자는 그냥 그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다 있지 않나요? <laughs> 맛 없나요? 아니, 저도 가끔 출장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많이 다녔는데, 가면은 꼭 이제 그 고속도로 가면은 그게 이제, 예.
아, 지금 너무 편합니다. 지금 너무 편해요. 아, 잠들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게 제가 짐벌 쓰면서 이제 느끼는 건데, 배터리 연결하는 게 조금 문제인 것 같긴 해요. 배터리를 따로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100%부터, 지금 100%부터 시작한 건 아니고, 처음 방송 시작할 때 89%인가 막 이랬거든요. 지금 26% 남았대요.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를 어떻게 연결할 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천안휴게소에서 산 호두과자가 호두가 더 많이 들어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이제 손님이 없다 그랬는데 손님들이 옵니다. 제가 손님들을 좀 몰고 다니는 편입니다. 네, 항상. 여기도 오늘 장사 다 했어요. <laughs> 팔 거 다 팔았습니다, 이제. 아까 저쪽에서 패들 타던 분들, 저기 앞에 보이시나요? 패들 하시던 분들 중에 한 분. 네. 아, 사람들 몰려옵니다. 역시, 아, 제가 사람을 좀 진짜 몰고 다니는가 봐요. 아, 진짜. 저를 불러주세요, 어디든. 그럼 제가 가서 손님들 몰아갈게요. <laughs> 제가 손님을 좀 몰고 다니나 봐요, 진짜. 또 와요, 또 와. 또 와요.
좋아요. 네, 캔캔 그리고 있네, 지금.
싫어서 여보. 안 찌면 이거 다 저기 되겠는데?
아유, 그냥 바로. 아유.
이거 안 찌면.
<laughs> 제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와, 저기 좋다, 여기. 기댈 수 있네.
안 줘.
나 커피 마시고 왔어.
나도 따뜻한 걸로. 따뜻한 거. 따뜻한 라떼.
이 앞에도 따뜻한
따뜻한 라떼.
이 아빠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제가 이곳을 떠야겠어요. <laughs>
그럼 내가 혼자 빼니까. 뭘 빼고 그래.
라떼 하나에 아이스 먹을 사람만 딱 정하면 돼.
문박사님 그렇게 너무 <laughs> 팩트 폭격을 하시면은 걷고 있습니다. <laughs> 걷기 시작하니까 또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 아, 저기 개떼 애들. 개까지 먹고 있어요, 개까지. 저도 손. <laughs> 여기 1인 한 명 더. <laughs> 너무 팩트 폭격하지 마세요. <laughs> 그쵸, 멋이 중요한데 그냥 내가 있는 곳에 사람이 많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아요. 막 진짜 막 덥지도 않고, 사실 지난주 같은 경우에가 제가 그 승마랑, 여기는 안 묶고 다니지, 좀 매너 없으신 분이네요. 한 마리 거는 치우는데 다른 한 마리 거는, 아이고, 똥 닦고 있어요.
미끄럼 탔어. 아까 나도 봤어.
나 너무 신기하다 싶었어.
미끄럼 탔지?
아니, 우리 집 강아지도 저렇게 있어.
<laughs> 걔는 묶어야죠. 잠수하시는군요. 지금 또 연결 상태 안 좋대요, 네트워크가. 이게 옆에 보시면 돌로, 돌 벽이고 이래가지고 아마 그래서 네트워크 상태가 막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저도 여유 있고 원래 여유 있게 사는 게 좋은 거 아닐까요? 네. 되게 여유롭죠.
근데 지금 더워서.
아니, 제 겁니다라고. 이게 옆에가 돌벽이고 막 이래가지고, 예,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혹시나 끊길 수가 있어요, 방송이. 예, 아까 한담에서 꺼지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끊기면 다시 들어와 주세요. 이게 delay가 있어요. 제 거 방송, 제가 얘기하는 거랑 이제 방송이 되는 거랑 약간 delay가 있어서. 네, 대한민국에도 끊기는 지역이 있더라고요. 아, 멋있어요. 이런 느낌 괜찮지 않나요? 바다랑 이렇게 돌산이라 그래야 되나요? 돌벽? 돌산? 네. 그리고 한담 바닷가. 한담 바다죠, 바다. 제 얼굴 좀 보여드리고. 청귤차. 청귤에이드는 청귤에이드. 시원해요. 네. 좀 아까 디렉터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청귤 청이 조금 오래됐는지 조금 약간 술맛도 나고, <laughs> 술맛도 나고 좋네요. <laughs> 맛있습니다, 이것도. 앞에 저렇게 걸어가시는 분 두 분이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네요. 네. 네, 음주는 안 그래요. 이게 뭐, 술은 아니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가그린을 했었거든요. 가그린을 했었는데, 이제 음주 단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주 단속을 딱 하는데, 예. 음주 단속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멈춰가지고 내려가지고 이제 그거 하고, 이 팽궈가지고 다시 한번 하고 뭐 이렇게 했었던 경험도 있어요.
제가 리스테린은 걸리는 거 알고 있었는데 가그린까지 그러길래 나 깜짝 놀랐어요. 느낌 좋죠? 한담 되게 좋아요. 근데 뭐 가글했다 그러니까 아저씨들도 경찰 아저씨들도 얘기하더라고요. 나올 수 있으니까 입 한번 헹궈서 하자고. 예. 다시 합니다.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아요. 확실히 시간대가 지금 12시 돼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아마 제가 보기에 저쪽에 가면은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봄날하고 이쪽에 가면. 12시쯤 되면 저쪽에 뭐가 있냐면 그 문어라면 하는 데가 있어요. 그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나왔던, 예, 무한도전에서 나왔던 그런 데가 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 여기 막지는 것 같은데, 막지. 독인가 봐, 독인가 봐.
이런 거 우리 옛날에 우리 이런
아유, 이뻐라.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다고 또 떴어요.
사진 안 찍어.
걷기를 좀 빨리 걸어야겠어요. 배터리가 떨어지기 전에 다시 처음 갔던 그 위치까지. 점심 드시려고요? 저는요, 퓨레이드 하나 먹고 있는데 혼자 드실 거예요? 돌아가는 길은 엄청 빨리 걷고 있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씻어야죠. 네. 아까 바닷물 발 담궈가지고. 여전히 저기 카약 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카약 타시는 분들. 저기. 지금 배터리가 14%가 남았는데 저기 봄날 카페랑 이쪽까지 가. <laughs> 순간순간 끊겨버립니다. 지금 이건 배터리 문제가 아니고 그 네트워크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참고해 주세요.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 같은 경우에가 조금 이제 돌들 많아서, 예, 밑으로 파인 곳이라서 그랬던 것 같고요. 이 제주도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바닷가 쪽에 가면은 이런 거.
네. 되게 많아요. 사람들 많이, 아까 갈 때도 보셨죠? 이렇게 탑 쌓아가지고 기도하시는 분 계셨던가. 네. 아, 카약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카약 저거 한번 타고 보고 싶어요. 조만간 한번 타러 가야겠습니다. 사람들 엄청 많아요. 저기 보이세요? 저분들 다 카약 타려고 대기 중인 것 같아요. 와, 장사 엄청 잘 되네. 여름휴가? 사실 저도 이제 회사 다니면서 여름휴가를 써야 되는데 언제 쓸지 굉장히 고민이에요. 네. 이게 딱히 휴가를 내가지고 뭐 할 게 없어요. <laughs> 휴가 안 내도 뭐 주말에 이렇게 하니까. 네. 그쵸. 저는 맨날 주말이 휴가예요. 주말, 매주 주말이. 그러니까 지금 지나다니면서 이제 사람들이 하는 소리를 들으면 와, 제주도라 다르대요. 자, 이제 다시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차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한 바퀴 쭉 돌고 처음 위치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조심하셔야 될 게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오, 머스탱. 여기 놀맨. 여기 놀맨이 뭐냐면은 어디 나왔던데. 무한도전에 나왔던데. 문어라면. 네. 다 기다리고 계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사실 별로 땡기진 않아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 취향입니다. 여기 지금 뭐 처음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 동네가 굉장히 핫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봄날 카페, 이거 멘도롱 또똣 촬영했던데요. 멘도롱 또똣.
멘도롱 또또 촬영했던 데예요. 근데 실내는 전부 다 그거예요. 실내는 저 뭐지? 세트, 다른 데서 세트 지어서 썼고, 겉에 외부만. 예, 외부만 이제 여기서 찍었죠. <laughs> 여자 많은 데서 살아서 좋겠다고요? 이게 제주 사람들이 아닐 거예요, 거의 대부분. 예. 아, 되게 좋죠, 느낌. 예전에는 이게 없었거든요. 밖에 이 테라스식으로. 최근에 생겼나 보네요. 자, GD 카페로 이제. 여기가 GD 카페예요. GD 카페. 쭉 올려드릴게요. GD 카페가 저겁니다. 그 GD 카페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하긴 한데 GD는 거의 안 온대요. <laughs> 권지용 씨는 거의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 오긴 오겠죠, 그래도. 오긴 오겠는데 GD 오긴 오는데 정말 가끔 오나 봐요. 네. 거의 안 온대요, 근데 거의. 네, 여기가 GD 카페입니다. GD 카페. 여기 사실 좀 그렇대요. 이게 GD 카페인데 실제로 GD 카페에서 뭔가를 사서 먹거나 마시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네, 그냥 여기서 사진 찍고만 해야 돼요. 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
오늘 있네.
요 느낌 때문에 이제 많이 오더라고요.
요 느낌. 요 느낌. 사진들 많이 찍고 하더라고요. 자, 아까 출발했던 그곳까지 다 왔습니다. 예, 복잡하죠? 복잡한 김에 저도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도 다 되고, 이제. 오늘 하루 여러분들하고 이제 한담의 한도로, 예, 한담에서 곽지해수욕장까지 해서 한번 걸어봤습니다. 지금 바람 때문에 잘 안 들리시나요, 혹시? 예, 그래서, 오늘 이번 주말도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서 집스집스를 검색하시면 제가 이제 걸었던 것들이나 제가 체험했던 것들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집스집스 많이 검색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오후 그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바이바이. 네, 유튜브. 아, 잘하셨어요. 네, 그쵸. 유튜브 집스집스 디렉터님 감사합니다. 자, 바이바이. 이만 안녕.